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음 새롭게 하기입니다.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마음이 가슴 근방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마음은 머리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마음은 감정과 의지의 중심입니다. 마음이 느끼는 대로 사람이 느끼고 마음의 결단대로 사람은 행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은 중요합니다. 십육 절 말씀을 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이 속사람은 마음을 말합니다. 마음이 강건해야 합니다. 마음이 강건할 때 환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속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으로 넉넉해집니다. 십칠 절 말씀을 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게 해야 합니다. 계신다는 것은 집을 짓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감정과 의지의 중심인 마음에 예수님께서 거주하신다고 합니다. 그럴 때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럴 때에 마음이 감정에 따라서 요동하지 않습니다. 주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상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는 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판단이 최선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유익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것이 편안합니다. 십칠 절 후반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나무가 잘 자라려면 좋은 땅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마음이 건강하고 풍성해지려면 좋은 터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마음은 사랑의 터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마음은 사랑의 자양분을 먹고 자라야 합니다. 사랑을 먹고 자란 사람은 마음이 따뜻합니다. 사랑은 사람을 배려하고 넉넉하게 해줍니다. 사랑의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조금이나마 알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풍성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이 강건하면 어떤 어려움도 넉넉히 이깁니다. 마음이 풍성하면 열악한 곳에서도 풍성을 만들어냅니다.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하면 있는 것이 따뜻해집니다. 마음에 예수님이 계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두렵지 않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봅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내 마음에 예수님이 거하시면 내가 구하는 것보다 넘치게 채우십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풍성하게 하십니다. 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나의 마음이 누구를 신뢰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신뢰하는 그것이 마음의 중심에 들어옵니다. 마음에 무엇인가 들어있습니다. 내 말은 마음에 있는 것의 표현이고 나의 행동은 마음의 모습입니다. 오늘 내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억울함을 뽑아내고 주님의 선함을 넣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들을 살펴보면서 복된 마음으로 나아간다면 오늘 하루가 참으로 소중한 날이 되어질 것입니다. 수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의료기관에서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교육관 건축을 위해서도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